연합뉴스입니다. 포항 호미곶의 상생의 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호미곶의 두 손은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을 기다립니다. 이곳에서 일출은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데요. 바다와 육지의 손이 만나고 싶어하는 간절함을 상징합니다. 이곳에서는 태양이 수평선 위와 청동 손가락 사이에서 극적인 순간을 연출합니다. 또한 구룡포항과 일본인 거리도 주목할 만합니다. 과메기로 유명한 구룡포항에는 천구백육 년부터 일본인들이 이주하며 형성된 일본인 가옥거리가 있습니다. 그곳에는 천구백이십 년대 일본인 하시모토 젠기치의 목조주택이 보존되어 있어 근대 역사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어 포항의 도시 브랜드가 된 신화, 연오랑세오녀를 소개합니다. 신라시대 해와 달이 빛을 잃었다가 일본으로 간 연오와 세오가 보내온 비단으로 다시 빛을 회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포항의 테마공원으로 재탄생하여 많은 관광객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항운하와 죽도시장도 둘러볼 만한 장소입니다. 일 점 삼 킬로미터 길이의 운하는 형산강 물길 복원에 기여하며 유람선 체험도 가능합니다. 죽도시장에서는 동해안 최대 규모로 다양한 해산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포항은 자연과 역사, 문화를 아우르는 매력적인 여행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